안녕하세요, 기니입니다. 오늘 영상은 좀 긴급이긴 한데 일단은 같이 보도록 할게요. 공지로 올라온 겁니다. 공지 날짜는 십사일 열한 시 십 분. 솔직히 공지를 잘 안 보실 거예요. 저는 어떻게 알았냐? 채팅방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뭐가 변경이 되었다고 한번 보라고 해가지고 보니까 TJ 쿠폰 스페셜 마법 인형 합성, TJ 쿠폰 스페셜 변신 합성, TJ 쿠폰 일반 장비 복구, 즉 Divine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 줬던 TJ 쿠폰들 기존 삭제일자 시월 이십오일에서 조정 삭제일자 구월 이십일로 한 달이 당겨졌습니다. 예전에 다른 형님들 영상들을 보면 거의 티제이가 나오기 직전까지 가지고 있다가 지르는 걸 많이 봤었거든요. 이번에는 날짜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정말 혹시나 아직 한 달이나 남았지만 사용을 안 하셨던 형님들은 사용 계획을 잘 잡으셔가지고 TJ 쿠폰 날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이게 중요한 건데, 추후 대규모 업데이트 일정 편성 및 원활한 게임 운영을 위한 조정이 필요하여 위와 같은 일자 조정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용사님들의 게임 이용에 불편을 끼쳐드려 죄송하다는 말씀과 함께 양해의 말씀을 구합니다 라고 했어요. 추후 대규모 업데이트 일정 편성, 이게 원래는 딱딱 맞물리듯이 돌아갔거든요. 거의 삭제 일자가 다가올 쯤에 다음 업데이트 떡밥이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돌아갔었는데 이제는 그렇게는 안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진짜 만약에 구월 이십일 날 삭제잖아요. 그 후에 시즌 패스가 나오고 그래서 시월 달에 바로 업데이트가 들어간다. 그렇게 된다면 시월 이십오일 날 삭제보다는 구월 이십일 삭제가 맞죠. 시즌 패스 신규로 추가하고 다시 TJ 쿠폰 공지를 낼 수가 있잖아요. 그래야 TJ 쿠폰이 겹쳐서 사용되는 일도 없을 거고, 그리고 그 기간에 관해서, 그 TJ 쿠폰 이력에 관해서도 좀 애매해질 수가 있어서 뭐 그렇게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일단은 내 문제는 이게 처음부터 한 게 아니라 결국에는 나중에 번복을 해가지고 날짜를 바꿨다. 이번 진기르 때 문제가 됐던 것도 원래 공지했던 날짜보다 한 달이 줄어서 제작 목표를 가졌던 사람들이 뭔가 좀 애매하게 됐잖아요. 그리고 이번에도 시월 이십오일까지여서 아, 이 이후에 뭐 하면 변신 이력이 남겠지, 무슨 이력을 위해 묵혀뒀던 형님들, 고형님들도 계획이 살짝 어긋날 수가 있다. 아, 일단은 뭐 넘어와서 요거부터는 진짜 뇌피셜입니다. 뇌피셜. 아, 방송에서도 많이 들었고 제 개인적인 생각도 있는데, 뭐 다른 형님 방송에서 뭐 이번 업데이트는 암기다, 뭐 암기가 나올 것 같다 라고 뭐 떡밥이 나왔다고 뭐 이런 영상도 봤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기간이 좀 많이 지난 사신, 그러니까 시신이죠, 시신. 지금 광전사가 관전사라고 막 불렸던 것처럼 시신이라 불리고 있는데, 사신이 나올 수도 있다. 또 반대로 완전 죽은 클래스, 투사, 뭐 군주, 다엘, 특히 투사, 투사 크로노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크로노스는 또 투사의 집행검이잖아요. 집행검. 그러다 보니까 뭐 투사가 나올 수도 있다. 아니면 몇 년 전부터, 막 사 년 전부터 나오고 있는 환술사다. 이번엔 나온다. 이런 형들도 있는데 아직은 결정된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뭐 뭐가 맞다 뭐가 맞다 하시지 마시고 그냥 기다렸다가 나중에 업데이트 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TJ 쿠폰 변경된 거 잘 알아두셨다가 꼭 구월 이십일 전에, 삭제 전에 티제이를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